저 멀리 웅장한 일주문이 모습을 드러냅니다. 월정 대가람. 대가람은 가치가 높거나 규모가 큰 절을 뜻하는데요.
여기가 이제 입구구나, 절의 입구. 이 문이. 아, 보니까 문이 없잖아요, 지금. 문이 없는 이유가 모든 중생이 자유롭게 드나들라는 의미에서 문짝을 달지 않았다고.
자, 일주문을 지나면 가장 먼저 만나는 숲길, 천년의 숲길이 쫙 하고 나오게 되는데요. 바로 이곳에서 그 도깨비에 나오는 주인공들이 또 촬영 장소가 돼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죠. 자, 산림욕을 원하신다면 지금 우리 김영희 씨가 가고 있는 길로 가보시기 바랍니다. 뭐 피톤치드며 음이온이 촥촥 나오면서 아마 일상생활에서 너무 힘들고 지치고 필요한 그 기분들이 한 방에 그냥 확 힐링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역시 설경에 더 빛이 나는 전나무 숲길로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?
월정사를 둘러보기 전에 특별한 분을 만나 이곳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.
아유, 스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? 네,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
네.
네, 아, 스님이 어때 제가 올 줄 알고 추운 제 몸을 녹여줄 따뜻한 차를 또, 아, 그렇군요.
네. 네. 네, 추운데 차 한 잔. 네.
아, 감사합니다.
네.
아, 야, 아우, 아우, 녹아, 녹아. 아유, 녹아. 향이 굉장히 은은하면서 뭔가 사찰에서 이렇게 마시는 차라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느낌이 더, 예, 차 맛이 더 좋은 것 같은 느낌이.
네네. 네, 예, 예. 그렇죠. 이게, 네. 원래 차라는 것 자체가 대화의 분위기를 만들어줘요. 요새는 가족 간의 대화가 없잖아요.
아, 네. 아, 맞아요. 네.
이게 차를 마시면 대화가 자꾸 이어지거든요.
아, 그렇죠.
그래서 가정에서도 정말 간단하게라도 차를 좀 마시시라고 많이 권장드려요.
네. 원하시는. 그러면 스님, 이 월정사라는 곳을 처음으로 찾는 분들에게 월정사 오시면은 뭐 이러한 이런 것들 좀 보고 가셨으면 한다, 뭐 이런 거 있을까요?
네. 일반적으로 국보 보물이라고 하는 것이 80% 이상이 불교 내에 관계된 불교 유물들이 우리나라 국보와 보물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그렇군요.
그 중에서도 월정사가 이미 국보를 4개를 보유하고 있어요.
4개요?
네네.
처마라는 게 있잖아요. 그 처마란 이유 자체가 그 집을 보호하기 위해서 있는 구조물이거든요.
그렇죠.
그리고 눈이 오면 눈의 그 하중을 버티기 위해서도 약간 구부러져 있는 거고요.
아, 다 뜻이 있네요.
예. 그리고 우리가 모든 웬만한 건물은 보면 단청이란 게 있잖아요.
네.
그림을 그리는 자리.
예.
그런 게 불교적인 용어로서 이제 뭐 수호하는 의미도 있지만 그 나무를 더욱더 보호하는 거거든요. 병해충을 위해서.
아.
그렇게 차담을 나누며 예의를 갖추고 본격적으로 월정사로 향합니다.
월정사에 오면 꼭 보고 가야 될 국보! 아까 48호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. 국보. 네. 탑을 한번 제가. 여기 이거구나.
오대산이 품은 아름다운 고찰 월정사에는 국보 제48-1호인 팔각 9층 석탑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. 고려시대의 석탑으로 연꽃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
이야, 어마어마하네요. 이야, 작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크네요. 이야, 이게 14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탑이잖아요. 와. 아, 제가 탑을 뭐 여러 개 많이 봤었는데 이렇게 풍경이 달려있는 탑은 사실 처음 봤거든요. 이게 청동으로 이렇게 만들었다고 그러고 맨 꼭대기는 금동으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바람이 불면요, 이 탑에서 청동으로 된 풍경 소리가 일품이라고 합니다. 바람이 한번 싹 불었으면 좋겠다.
그리고 그 곁엔 또 하나의 국보 월정사 석조보살 좌상도 있습니다. 고즈넉한 풍경과 곡선으로 이어진 처마의 아름다움, 경내 주요 전각까지 두루 살펴봐야겠죠.
새해가 되면 이게 탑 주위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탑을 이렇게 탁 돌면서 소원을 빌었다고 합니다. 저도 소원을 살짝 한번 빌어보면서 탑을 돌 건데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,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웃을 일만 가득하시고 무엇보다 건강하시라는 소원을 담아서 탑돌이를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!
여러분, 새해 모든 소원 이루시기를 바랍니다.
여러분들 소원 다 이루어지실 것 같지 않나요? 아, 기분이 굉장히 상쾌해집니다. 아, 제가 열심히 소원 빌었으니까요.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은 좋은 일만 가득하실 거라고 믿겠습니다.